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별상애기씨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주제는요. 집에서 하지 말아야 할 것 혹은 조심해야 할 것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집에서 하지 말아야 할 것.
네.
집에서 본인들이 이렇게 기도한다고 향 키시고 또 이렇게 우리가 그 천주교 다니시는 분들인가 아니면 뭐 대순진리회나 뭐 이런 데 다니시는 분들이 그렇게 막 이렇게 상 펴놓고 뭐 같은 거 막 그 주문서 같은 거 많이 쓰시고 하시는 분들 있어요.
네. 네. 네.
그런 거 쓰시는 것도 별로 안 좋고 향이나 물을 떠놓고 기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는 제 뭐 예를 들면 절에나 이런 데 오셔서 하시는 건 관계가 없어요.
네.
근데 집에서 향을 피우면 그건 귀신을 부르는 행동이에요.
아,
그 향 냄새를 좋아해요, 귀신들이.
네네.
그래서 집에 냄새 없앤다고 향, 아로마 향이나 무슨 향 같은 거 피우시는 분 있죠.
네.
그것도 차라리 그냥 방향제를 두세요. 그런 향 냄새, 좋은 냄새, 향 냄새도 또 유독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네.
근데 그게 귀신을 부르는 행동이야. 그리고 물을 떠놓고 기도를 하는 것도 본인은 그냥 자기의 마음을 닦기 위한 수양이라고 하지만 그것도 안 좋아요. 그것도 제물이야.
음, 네.
어, 우리가 옥수를 갈잖아요, 제자들은.
네.
그것도 조상님들, 신령님들이 오셔서 드시라고 그런 몫으로 드리는 적이에요.
네.
제물인데 그런 것처럼 귀신을 부르는 행동이야. 그리고 예를 들면 그러니까는 뭐 거울을 보든 뭐를 하든 중얼중얼 하시는 분들이 있어. 혼잣말 잘 하시는 분들.
네.
그것도 하면 안 돼.
음,
그것도 누군가 대화하듯이 하는 거예요. 또 듣는 사람이 없어도 본인은 그냥 뭘 하면서 꼭 아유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잖아.
네. 네.
그것도 혼잣말도 안 하는 게 좋아요. 귀신하고 대화하는 거랑 똑같아.
거울이 귀신이 통하는 문이다 이런 소리가 있는데 그게 진짜일까요?
우리가 옛날에 영화 같은 거 보면 분신사바 하면서 귀신을 부른다 하잖아요.
아, 네. 네.
그래서 거울 보고 하, 우리가 이렇게 항상 거울은 필요해. 어느 집이나.
네.
그래도 거울 보고 혼잣말 하는 것도 안 하는 게 좋아요. 음.
음,
그러면 어떻게 보면 우리가 내 영혼하고 얘기하는 거야. 마주보고.
음,
그렇기 때문에 모든 행동은 뭐랄까 내 집이니까 내 맘대로 해도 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항상 따라다녀요. 그리고 신감을 있는 사람들은 특히 술 먹고 주저리 주저리 혼잣말 많이 하는 사람이 있어.
음,
대화하듯이.
네.
그리고 집안에도 항상 귀신이 없다고 볼 수 없어요. 화장실이나 예를 들면 베란다나 음한 데 있잖아요.
네. 네, 네.
기운이 음한 데. 이런 데는 항상 귀신들이 있어요.
딱 귀신들이 있다고 해서 다 나한테 해를 주려고 오는 귀신은 아니에요.
네.
도움 주는 귀신도 있어요, 우리한테. 집안에 있으면 지신이라고 해서 집을 지켜주는 귀신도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렇게 술 먹고 하는 행동, 혼잣말 하는 거, 거울 보고 혼잣말 하는 거, 뭐 향을 피우고 귀신을 부르는 행동, 이런 건 안 하시는 게 좋아. 그리고 주방은 항상 깨끗해야 돼요.
음.
조항이라고 해서 우리가 옛날에 할머니들이 뭐 부뚜막에 물 떠놓고 빌었잖아요.
네. 네.
그게 우리 집안이 편안하고 불, 불에 물에 무슨 화가 일어나지 않도록 비는 거거든요. 가족을 위해서.
음.
그래서 항상 주방하고 이 가스레인지 옆 주변은 깨끗해야 돼요.
음.
음.
어, 그리고 만약에 집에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했었더라면 더 이상 안 하면 그만일까요?
음.
아니면 다른 행위를 해서 혹시 집안에 있는 귀신이나 안 좋은 기운을 내쫓을 수 있는 행위가 있을까요?
없어요. 일반인들은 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그걸 알았다면 앞으로 안 하시면 돼요.
네.
어, 그 행동을, 같은 행동을 안 하시면 되고, 만약에 본인들이 우리 같은 제자가 아니기 때문에 뭐 그걸 어떻게
음. 네. 네.
쳐낼 수 있는 방법은 몰라.
네.
그리고 해도 안 돼.
음. 음.
우리가, 우리 같은 사람은 신이 정해준 사람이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막 예를 들어서 새 집에 가서 부정을 쳐주거나 뭐 고사를 지내주거나 그런 거는 이제 제자들이 하는 거예요.
네. 음.
일반 사람들이 해서는 그게 더 오히려 부정을 탈 수 있어요. 부를 수도 있고. 네.
아, 되게 위험한 행동이네요.
네. 앞으로 안 하시면 돼.
음.
네.
혼숨이라는 거 아세요? 혼자 숨바꼭질하고 그런, 그죠?
안 돼요. 그게 그런 거예요.
<laughs> 네.
귀신 부르는 행동이잖아요. 안 돼요.
아,
그러면 꿈, 꿈자리가 진짜 안 좋을 수 있고, 그게 어, 재미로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우리가 테스트도 이제 본인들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뭐 신가물은 누구나 다 있어요.
네.
조금씩은.
네.
근데 자기가 신이랑 정말 귀신이랑 소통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근데 굳이 없는 귀신을, 멀리 있는 사-, 귀신을 불러가지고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
그쵸. 되게 위험하죠.
다쳐, 잘못하면.
음. 그때 안 좋은 꿈이나 가, 가위에 눌렸을 때 이제 그걸 쳐내는 방법이나 그런 게 있을까요?
있을 수 있어요. 네. 음. 쳐내는 방법이라기보다 어, 이제 그런 꿈을 안 꾸게 하기 위해서 비방법 같은 건 간단한 거는 있어요.
네. 네.
침대 속에 머리맡에 칼을 신문지나 하얀 종이나 이런 데서 싸서 넣고 잠을 자도 돼.
음.
한 삼 일 정도는.
네네.
그러면 귀신들이 무서워서 못 와요.
아,
그렇지 않고 정말 무서운 꿈을 꾸고 이러면 내 입었던 옷 있잖아요.
네.
바지.
네.
바지를 거꾸로 걸어서 머리맡에나 내 방 안에 침실에 놓고 한번 자보세요.
아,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간단한 비방법이긴 한데, 진짜 귀신을 내가 불러서 그 귀신에 자꾸 씌어가지고 막 눌리고 힘들다 하면 이런 제자님도 한번은 오셔서 상의를 한번 해보셔야 돼.
네네. 음.
네, 정말 기가 약하고 이러신 분들은 한번 들어온 귀신들은 잘 안 빠져나가요.
음. 네.
음,
음, 나중엔 정말 크게 퇴마를 해서 빼낼 수도 있어요. 위험한 행동은 제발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무서워요. 집이나 사업장에 주방, 화장실 등의 초하루 때마다 이제 음식이나 술을 대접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런 걸 일반인이 해도 될까요?
음. 네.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음,
근데 정말 연세가 있으신 나이 드신 분들은 지금도 장독대나 시골 사시는 분들은 떡 찧어가지고 올려놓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 같은 제자가 안 되셨을 뿐이지 정말 신가물 또 그 집안에 누군가가 부모님이나 할머니 때 그런 무속인이 계셨던 집안에서는 그게 대를 이어서 모시고는 살진 않지만 대우를 해준다고 해서 지신한테 우리 집안에 계신 귀신님들한테 뭐 조상님들한테 대우해준다고 해서 장독대나 그런 데 놓으시는 분은 있는데 그거를 따라 하려고 일반인들이 아무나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음,
제자들도 뭐 아무 때나 하지 않아요. 초하루 때만 해요. 그 날만.
네, 네,
그러니까는 뭐 우리가 일을 해도 하늘문이 열린 날 날을 잡아서 뭐 실을 잡아서 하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뭐 초하루 때라고 해서 하시면 안 돼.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장사하시는 분들한테는 초하루 때 같은데 막걸리는 카운터나 입구에 따라 놓으세요.
네.
이렇게는 해요. 그렇다고 음식을 굳이 해서 그렇게 대접할 필요는 없어요. 네, 필요하다면 저희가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한 대로만 하시면 돼.
음, 아, 음, 그분들도 이제 좋은 날 초하루나 이럴 때만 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아무 때나 하면 안 돼요.
아, 네.
네.
그럼 오늘의 주제는 여기서 마무리 해볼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